자, 구백삼십 번 오른쪽 반지름의 길이가 어, 삼 센티미터인 원을 직선 L로부터 이 센티미터 떨어진, 그 다음에 회전축으로 해서 한 바퀴 돌렸습니다. 그러면 어떤 모양? 이 튜브 모양이 나오겠다, 맞지? 튜브 모양이 나오는데 어, 거기에서 회전축에 수직으로 원점의 중심을 지나면서 수직으로 잘랐다. 그러면 우리가 도넛처럼 생겼는데 딱 중간 반을 이렇게 자른 겁니다. 그러면 단면은, 어, 단면은 큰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작은 원이 잘린 이런 모양의 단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. 도넛을 딱 반으로 중간에 가운데 딱 잘랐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자, 그러면 우선은 이런 모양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 큰 원에서 작은 원 빼면 되겠다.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입니다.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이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 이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삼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까지 다 하면 여기는 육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육, 여기는 이. 자, 이런 상황이다. 그럼 전체 큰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팔이기 때문에 팔, 팔, 육십사 파이가 되고 작은 원은 어, 사 파이, 반지름이 이기 때문에 사 파이 빼버리면 답은 어, 육십 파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답은 육십 파이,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.